됐지? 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도둑의 길 아직 멀었어요? 그래요? 노력할게요. 제가 모든 걸 다 털 수 있는 그날이 오기 전까지. 이야! 오이구, 잘한다. 안녕? 오지마, 이씨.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이씨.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얘 죽었어요. 어떡해요? 어, 어, 담배. 한 대 펴야 되나? 어떡하지? 빡치게 하지 마라. 담배 피는 수가 있다. 기다려라. 어이구. 어떻게 올라가지? 올라갈 수 있나? 아울, 잘하는데. 오, 야, 이거 너 키 크나 보다. 야, 진짜 짱인데? 어, 스킬 포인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나 잠깐만. 어, 더 빨리 달릴 수 있다고? 올. 예. 자, 그리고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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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웬 좀비 소리가. 바이럴 조심. 바이럴은 파쿠르 가능하니까. 바이럴이 뭐예요? 아무튼 요 옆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엽! 오오오! 잠깐만요. 누가 달려오는 것 같은데 지금. 어? F, F. 올, 또 먹을 게 있어. 올, 잘하고 있는데? 올, 괜찮아, 괜찮아. 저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대 해주세요. 야! <laughs> 이거 어디 있는, 아, 좀비다. 안녕? 요, 요 근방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바이럴이 좀비 종류예요? 소리에 반응이에요? 그래요? 아, 조용히 있어야겠다. 저 짤하죠? 어, 나 짤하고 있어. 아직 안 죽었어. 짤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래서 이거, 이거 설치는 어떻게 합니까? 어디, 어디다 설, 야, 설치하는 걸 알려줘야지. 음, 막혔네. 아니, 주황색 점이 있는데 찾지를 못하니. 여기, 아, 안녕? 올, 뚝배기 세 번이면 돼. 여기 있는데? 팔 미터 안에 있는 건가? 아, 이거? 자, 올라갑시다. 아, 오, 소리가 바뀌었어. 잠깐만, 어떻게 올라가? 어디로 올라가? 어? 뭐 있어. 응? 야. 화살표? 화살표? 야. 야. 아, 아까 봤는데? 아니, 저기 있어. 어, 잠깐만, 잠깐만. 좀비 소리가? 올, 야, 뚝배기! 뚝배기 한 방이면 끝났나? 아니네. 미안해. 아프겠다! 아프겠다! 제발 좀 그냥 죽으면 안 돼? 이야! 죽어, 씨. 하, 나 아까 봤는데? 아까 봤는데? 십팔, 십사, 십사. 오! 야, 뭐야, 이거 타고 올라갈 수 있네. 야. 야, 이러면 진작에 알려줬어야지. 이런 것도 있어? 올, 짱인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이씨. 그럼 여기 위에 있는 거잖아. 정해진 길은 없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 위에 있는데? 요건데? <laughs> 타진 못하네? 자, 천천히 해봅시다. 어디 있는지는 알았고, 이요. 이요. 나무 전봇대만 탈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요. 가자. 갑시다. 어, 밤이 되고 있어. 어떡해요. 무서워. 어? 여기 어디 있는데? 무서워. 얘는 어떻게 해요? 지붕 위? 잠깐만요. 올, 잘하는데. 아, 역시.
방금 순간 화면 멈추지 않았나? 올라가서 저기를 점프해요. 야, 씨, 주인공 대단한데? 여기 점프도 할 수 있어? 이야! 안 돼요. <laughs> 망했어요. 안 되는데요? 앞에 튀어나온 거? 잠깐만요. 다시 해볼게요. 아, 주인공이 못하는 게 아니고 내가 못하는 거였구나. 오케이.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 주인공 힘내. 넌 할 수 있대. 아, 여기? 오! 이거 튀어나왔다고 얘기할 수 있어? <laughs> 여기? 아이고야. 잠깐만요. 밤이 되고 있습니다. 안 돼요. 마피아가 살아나요. 안 돼. 저 지금 손가락 빠질 것 같아요. <laughs> 야. 아니, 야, 제발 좀 잡아, 좀. 씨, 너무 답답하게 하고 있는 거 아니니? 나온 거예요? 그래요? 제발 점프. 잡아, 알았지? 후, 크레인! 얍! 오케이, 크레인. 잘하네. 야, 빨리 밤 되기 전에 가야 돼. 여기서 요걸 밟고 여기를 점프를 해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하, 잠깐 손 좀 풀고. 컨트롤 그지입니다. 휘영. 아니, 설 수 있어요, 여기? 이거 어떻게 서? 이걸 튀어나왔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아, 이렇게 할 수 있네. 아, 나 또 떨어지는 줄 알았지? 아하. 자, 스페이스, 엽! 어, 어, 어. 역시 크레인 아주 칭찬해. 자,
Okay, lights are all set.
You ready for the next one then? Better hurry.
Hurry! 자, 하나 어디 있어? 오, 달려! 자, 잠깐. 뭘 만들라 했어. 의료 키트 없네. 어, 음식 스킬 아니? 아니? 음식, 음식, 음식 없음. 헐. 두둥. 어, 안녕? 아, 여기 있네. 잘 뛰었네. 자, 이리고 빨리 저장하게 해주세요.
Fuck, Spike, the whole goddamn district went down. What the hell's going on?
Oh, not again.
아, 낙사하면 안 되는군요.
All right, listen. There's a power substation near you.
몰랐어요. 참.
Go check it out.
떨어지는 게 편한데. 배전판을 찾아 라이트 문제를 해결합니다. 배전판. 이렇게 보고 여기로. 아, 오케이. 잠깐만요. 체력이 낮아.
Hey, this blackout has really put us in a tight spot. We're defenseless here, plus the safe zones and some Of my traps are down too. We need to get that power up and running ASAP.
키. 어쨌든 빨리 하라는 거지? 야! 아, 실패. <laughs> 체력이 낮아. 나도 알고 있어. 이씨. 어? 이거 뭐? 떨어뜨리면 되는 거야? 배전판? 야, 폭발하지 않죠, 저거. 그냥 두면. 이건가 보다. 어!
Fuck, what is this?
잠깐만, 채팅창 봐야 되는데? 아, 낙댐. 오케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누르기 키로. 이거? 어, 뭐 먹을 거 잔뜩 있어. 먹을 거 잔뜩 있어. 먹을 거 잔뜩 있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그래서 내가 피할 곳은 없네. 두둥. 미안해, 미안해. 뭐 먹을 거 없니? 잠깐만요. 먹을 거 없어? 어? 어, 나 이제 잘 따. 먹을 거 있니? 아까 커피 있던데? 야, 이 스패너! 인벤토리. 아니야, 이거, 이거, Z. 어. 하고, 얘. 자, 얘도 Z. 얘. 이것도 Z. 얘. 몰라, 필요 없어. F 먹고, 그리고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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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는 못 먹어. 아, 진짜요? 아무튼 얘 죽이면 되는 거예요? 아닌데, 이거 얘, 아, 잠깐만요. 일단 하나씩 해치웁시다. 제가 다굴은 진짜 자신이 없거든요? 일로 와봐. 야, 너부터. 짜식아. 아니야, 야, 너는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 컴온, 컴온, 컴온. 네가 속도가 좀 느리거든, 지금? 컴온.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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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도 그렇게 빠르진 않아. 아. 잠깐만, 배전판, 배전판, 배전판. 아니야, 뭔 취소야. 빨리 해. 빨리 하라고.
아! 아, 나 얘랑 싸울 자신이 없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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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또 있어. 좀비 잡아야 해요? 한 대 때리고 굴러요? 구르는 게임 또 어떻게 해요? S 스페이스바 누르면 회피? 아, 잠깐, 잠깐, 잠깐. 나 뭐 눌렀는데? 잠깐만. S S S S? 너 뭐하니? 뭐, 어디가? 안 잡으면 안 끝나요? 아, S 스페이스바? 아, 이렇게 회피. 아, 잠깐만. 때리라고? 이 새끼가. 아하. 무기 고장이야? 야, 잠깐만. <laughs> 아, 정말 가지가지하네. 아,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나, 이씨, 나 싸움 좀 해. 야! 자, 가서, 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피가 왜. 아비오! 뚝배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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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씨. 아, 잠깐만. 안녕? 하이로? 아이씨. 저 어떡해요? <laughs> 큰일 났어. 자, 때리고, 때리고. 협. 자, 가서 때리고, 아니야. 자, 한 대, 두 대, 세 대, 세. <laughs> 아니요, 저기요. 아니, 저 그렇게 까지 마세요. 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오, 죽었어, 야. 에헴, 어, 두 달 취소는 무슨, 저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나 안 때렸는데? 이 새끼. 피하고 때리고 들어가고. 어, 잠깐만. 안 움직여. 무기? 무기 어딨어? 무기? 안 들어줘요. 안 먹어지는데요? 됐어. 오. 하, 힘들다. 해피! 안 되네. 어, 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시글. 어?
올, 뭐 있어요, 뭐 있어요. 안 되는데? 아, T, 아, T. 잠깐만, 손전등. <laughs> 어, 뭐야, 이거 왜 다 못 먹어? 밖에 있나봐. 올, 뭐 있어요. 아우, 야, 징그러, 뭐야, 이거. 오, 야, 여기 많다. 오. 아, 오, 이제 lockpick 좀 열 줄 알게 됐어. Inventory 가득 찼어. 자, 먹어봐. 먹어봐. 어, 오케이. 그리고, 잠깐만요. 스킬을 써서, 아우. 그리고 inventory 가서 가스 파이프 Z. 예. 하고 이거를 먹고 안 먹어져? 어, 먹고. 이거 뭐가 좋은 거예요? 파란색이면 좋은 건가? 이거 좋은 거네, 그러면? 또 수색, 오케이. 어, 이거 무서워. 눈 봐, 씨. 눈 마주쳤어. 열 수 있어? 올. 아, 여기 아이템 창고인가 보다. 아니네. 나가는 곳이네. 올, 뭐 있어. 안 되네. 오이씨, 깜짝이야. 자, 다시 들어가서. 아니, 여기 이렇게 빛이 나는데 먹을 수가 없다니. C. 나가서 가고. 아, 여기? 아, 안 되네. 어, 뭐 있어요. 아, D. 가득 찼어. 이거 가득 차면 어떡해요? 배전반? 아니, 잠깐 기다려봐요. <clears throat> 기다려봐요. <laughs> 이거 초록색이랑 파란색이랑, 잠깐만. 이건 파이프고, 이거 조정 가능한 거고. 뭐가 좋은 거예요?
삼십칠, 삼십삼, 육십. 이게 안 좋은 거네. 데미지가 높은 게 좋은 게 아니야? 흰색은 버려도 돼요. 안 먹어도 되는데 파란색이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배수건이 좋은 거네. 나 배수건 잘 들고 있네. 그냥 가자, 그러면. 지금도 낙댐했지? 음흠. 어, 저 배전반 타자는데? 잠깐만요. 라이트 해결, 문제 해결 어떻게 합니까? 아, 그래요? 안 먹어도 돼요? 배전판을 찾아 라이트 문제를 해결하십시오. 이건가? 어? 안 돼! <laughs> 어? 배전판이 어딨어요? 어, 이거 아니었어? 헐. 건물 안에 있어요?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이야!
All right, I've got the substation reset. But if the grid shorted once, you know it could happen again, right?
아이고야.
You leave the electrical engineering to me, okay? Just get your ass to a safe zone. You're gonna have to spend the night there.
무서워. 야, 잠깐만, 깜깜해졌어. 야, 잠깐만. 헐, 야, 큰일 났다. 죽어, 이씨. 일어나. 이야. 어우, 야, 방금 모자이크 처리됐어. 어떡해. 아. 큰일 났고. 어우, 야, 얘 움직여. 수색은 못하네. 저 그래서 어두워지기 전에 은신처 안으로 대피하십시오. 이미 어두워졌어, 이씨. 늦었어. 빨리 복귀? 오케이. 네. 오! 오! 사망했어요. 사망했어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붕 위에 올라갔는데 죽었어요. 잠을 자면 시간을 넘길 수 있습니다. 아, 잠을 잘 수 있네. 빨리 저장해야 돼. 안 그러면 오늘 못 끝내. <laughs> 밤새야 돼, 이러다가. 자, 어쨌든 계속 해봅시다.
아, 저 전기 위로 왔어요? 어?
Page.
저 은신처로 왔어요. <laughs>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이 은신처로 잘 온 것 같은데.
As long as there's still a chance.
와! 안전지대 탈출, 엄마야. 아, 다른 은신처예요? 그래요? 아, 열심히. 엄마 달릴게요. 아, 아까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럼. 자, 도망, 도망, 헛둘, 헛둘. 자, 여기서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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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오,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오, 콘센트, 콘센트, 콘센트. Lockpick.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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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A, 아이, 에이씨, A, A. 아니, 야. 빡쳤어요. <laughs> 저 빡쳤어요. 아, 나. 아, 내일 먹어도 돼요? 그래요? 아, 한 번에 먹고 끝이 아니에요? 기다려봐요. 한 번 더 깨지면 갑시다. 음흠, 역시. 잉팡이 잘한다. 어, 오, 오! 보석, 보석, 보석. 꽉 찼네. 못 먹네. 에이씨. 자, 그래서 은신처부터 가면 되는 거죠? 근데 내 눈앞에 상자가 있고 나는 좀비한테 물려 죽겠지. 안녕? 아니야, 아니야. 튀어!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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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엄마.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안녕? 너는, 오, 야, 피했어, 피했어. 오, 좀비. 어, 오, 엑스레이가 됐어. 아, 잔인해.
자, 거의 다 왔죠? 그런 상자들 하루 지나면 다시 오, 진, 다시 나오니 안 먹어도 돼요. 아, 그래요? 무조건 달려요? 네. 어, 뭐 있어. 비어? 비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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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러분, 저 이제 잘 수 있어요. <laughs>
Oh, shit.
아우, 쉣. 아이, 씨발. <laughs> 욕했어요. 미안해요. 잠깐만요. 저 저장해야 되는데. 아, 야, 잠깐만. 아.
What is that? Hey, Doc. This is Kyle Crane.
Crane, what can I do for you?
아, 뭘 봤어요, 지금.
I just saw this freaking weird zombie. He's covered in big green blisters. It, it hauled ass as soon as it spotted me.
웬 외계인이.
You know anything about it?
Hmm. Not enough information, I'm afraid. But if you see another one, do let me know, will you?
하... 이런 거 파란색이 좋은 거라 했죠. 초록색은 뭐예요? 그냥 저장소? 저장은 어떻게 하는 건데? 얘가 삼십구. 이거 다 필요해요? 혹시 필요 없는 거 있으면 저 좀 알려주세요. 다 그냥 분해시켜버리게. 침대에서 자면 돼요? 그럼 끝이에요? 저 그러고 이제 방송 끄면 됩니까? <laughs> 아, 야, 무거운 철근 데미지 이백팔이요? 야, 이거 판매는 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런 거 코 자요? 아, 그래요? 이제 자면은 조금 저장되는 거죠?
Crane, you awake?
저 이제 꺼도 되는 거예요?
Something bad happened.
여러분 이제 여러분도 잘 수 있습니까?
We need to talk.
저 여기서 또 하다가 밤 새면 어떡해요?
Okay, give me a sec.
Co-op 모드. 프롤로그를 완료했으므로 co-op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씨 키를 눌러 게임 메뉴로 진입해 다른 플레이어와 합류하십시오. 아, 그 duel이 된다고? 친구들과 함께 좀비를 퇴치하는 건 완전 새로운 경험입니다. 친선 경쟁 및 팀 챌린지도 가능합니다. 아우, 아니에요. 저 일단 혼자 해봐야 돼서. 오!
여기다 저장하면 되는 거야? 아니구나? 아, 여기 사람들 그 게임 하는 사람들인가 보다. 같이 하는 사람들. 자, 저 이제 방송 아니야. 이거 꺼도 됩니까? 저 이제 저장된 거죠? 끌 수 있죠? 문 열면 멀티 가능. 잉팡님은 멀티 해야지 이거 깰 수 있을 듯. 아니요. <laughs> 아니요. 저 혼자 할 수 있어요. 아직, 아직 모르는 거예요. 제가 화수목 방송하거든요. 내일 또 오세요. 내일 혼자 하시는 거를 보, 보여줄게요. 저 락픽도 잘 사용해요. 어? 아니야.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그래도 많은 분들이 보고 계세요. 음. 자동 저장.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끄고 수다를 떨든지 합시다. <laughs> 아, 벌써 열두 시야. 자, 뭐냐? 이거 뭐였죠? 게임, 아, 나 맨날 게임 이름 모른다. 게임 이름 뭐였냐, 이거. 다잉 라이트. 여기까지. 보시느냐 고생하셨습니다. 세 달 예상하셨는데 두 달 안에 깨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다잉 라이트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뵙겠습니다. 야! <laughs>